하루한구절 쉬운 성경 암송. 오늘 암송할 말씀은 잠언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. 일 단계 전체적으로 읽고 암기해 보세요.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. 보라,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. 잠언서 일 장 이십삼 절. 구절을 나눠서 읽겠습니다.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. 보라, 내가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. 보라, 내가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. 보라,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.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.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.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. 보라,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. 잠언서 일 장 이십삼 절. 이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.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. 보라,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. 잠언서 일 장 이십삼 절. 삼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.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. 보라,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. 잠언서 일 장 이십삼 절.
사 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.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. 보라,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. 잠언서 일 장 이십삼 절. 오 단계 전체 문장을 완성하세요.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. 보라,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. 잠언서 일 장 이십삼 절. 수고하셨습니다.